정청래가 우리가 안 뽑았어. 근데 정청래가 됐어. 그러면은 정청래가 어찌됐든 잘해야 될 거 아닙니까? 우리를 위해서. 당대표가 됐으니 잘할 거라고 믿어줍시다 라고 나도 흔쾌히 얘기하고 싶어요. 네. 정청래가 당대표 되기 전에 협치 안 하고 정광석화처럼 하겠다, 내란당을 완전히 소멸시킬 거라고 저런 말에 믿어서 찍은 거잖아. 자기는 협치 안 한다고 했는데 박찬대는 협치한다는 걸로 공격을 해가지고 선거에서 이겼잖아. 근데 딸랑 이틀 지났는데 협치를 하고 있네. 우원식 여야 교섭단체 대표단들과의 오찬 자리에서 방송법 우선 상정은 사실상 여야의 합의를 의장이 수용한 것이라는 점을 분명하게 말씀드립니다. 팔월 이일까지 협치는 없다라고 하면서 당대표가 된 자가 이틀 만에 협치를 했네. 그리고 노란봉투법 대통령 지시사항이잖아. 왜 안 했어? 대통령이 요구한 거를 무시해버리고 내란당하고 협치를 해서 노란봉투법을 밀어버리고 방송 삼 법을 먼저 올렸어요. 대통령에게 빅엿을 날린 거라고요. 노란봉투법은 아무 문제 없이 상정만 하면 바로 통과가 되는 법인데 하라는 건 안 하고 갑자기 내란당과 오찬을 하고 나서 싹 바꿔버렸어. 정청래 찍은 나한테 욕한 사람들 어떻게 생각하냐 물어보잖아. 김어준이나 대형 유튜버를 보니까 이런 짓거리를 한 걸 모르고 있어요. 정청래가 얘기했잖아. 정청래 대표 폭풍처럼 몰아쳐서 정광석화처럼 끝내겠다. 추석 전 삼 대 개혁 완수하겠다라고 해서 당대표가 됐잖아. 정청래가 협치 없다고 그랬잖아. 악수도 안 하겠다고 했잖아. 그러면은 본인들이 정청래를 뽑았으니까 자기 말을 잘 지키는지 검증을 해야 될 거 아니야. 본인 말대로 잘하면 박수 쳐주고 엉뚱한 짓거리 하면 비판해야지. 이게 우리의 일 아닙니까? 우리 당원들의 의무 아니에요? 그냥 뽑아놓으면 끝이에요. 잘하든 말든. 우리가 해야 될 일을 하는 거에 대해서 왜 그게 잘못이라고 이야기를 합니까?